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우리 같이 한 목소리 합독합니다. 시작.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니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맺게 하고 또 너희 과실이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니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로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음을 알게 하신 이유가, 그 복음을 믿음으로 살도록 하신 이유가, 우리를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 그리스도를 머리하고 사는 주님의 몸된 교회로 세우신 이유와 목적은 딱 하나예요. 그 이름으로, 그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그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도록 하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 그 마음, 그 생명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는, 그래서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베푸시는 구원, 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고 나누며 살도록 하시기 위해서 주님은 지금까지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고 이끄셨고 또 앞으로도 그렇게 이끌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그 나누고 싶은 것은 무슨 말씀이었냐면, 사도행전 구 장, 십 장, 십 장 보면 고넬료가 나오잖아요. 그죠? 고넬료가 나옵니다. 그 고넬료가 나오는데 한번 보시죠. 십 장 일 절 이 절 보시죠. 십 장 일 절 이 절 보면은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백부장인데요. 그 다음 시작. 그가 경건하여 온 집으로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이 고넬료가 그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항상 경건해서 그 이스라엘의 그 사람들을 많이 구제하는 삶을 그렇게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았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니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하나님 사랑하면 반드시 그 이웃을 사랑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그럼 그렇게 사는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는 사람의 모습은 어떤 모습인가? 어떤 모습이냐면 이런 모습이에요. 이십사 절부터 보시죠. 십 장 이십사 절부터 보면은 이십사 절부터 시작. 이튿날 가이사랴에 들어가 고넬료가 일가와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기다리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고넬료가 이렇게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너 욥바로 보내서 베드로를 청해라. 그래서 경건한 사람을 보내가지고 욥바로 보내서 그, 그 욥바로 가는 동안에 또 하나님이 베드로에게 비몽사몽간에 뭘 보여주세요? 환상을 보여주시잖아요. 그래서 위에서 보자기가 싼 것이 내려오는데 보니까 거기에 그냥 뭐 그 율법에서 먹지 말라고 한 것들을 잔뜩 싸놓고서 이것을 먹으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아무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라고 하니까 이것이 세 번 이루어졌는데 주님이 뭐라 하시냐면 내가 거룩한 것을 네가 왜 속되다 하느냐라고 하는, 이게 무슨 말인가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중에 뭐예요? 이, 이 고넬료가 보낸 사람이 그 베드로를 와서 찾아와 가지고 베드로와 함께 하루 하루 머물다가 그 다음날 이제 오늘 고넬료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돌아왔을 때에 고넬료가 이튿날 그래가지고 그게 시작되는 거예요. 이십사 절 다시 한번 보시죠. 다시 한번. 이튿날 가이사에 들어가 고넬료가 일가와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기다리더니, 저기도 일가라 그러네, 그죠? 우리도 일가라 그러는데, 예, 예, 일가와 가까운 친구들을 다 모았어요. 그 다음에 보시죠. 마침 베드로가 들어올 때에 고넬료가 맞아 발 아래 엎드려. 어, 베드로가 들어오는데 고넬료가 뭐예요? 그냥 그 앞에 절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뭐라 그래요? 왜 그러냐? 나도 사람이다. 그 다음 보시죠. 베드로가, 아니요, 이십육 절. 베드로가 이렇게 가로되 일어서라, 나도 사람이다. 그래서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십칠 절 더불어 말하여 가로되 더불어 말함에 들어가 여러 사람이 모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지금 본 거예요. 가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그러니까 베드로가 이 얘기를 합니다. 시작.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교제하는 것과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셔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그러니까 하나님이 네 눈에 보이는 대로 뭐 어? 거룩하다 깨끗하다 이렇게 하지 말아라. 아무나 속되다 그, 그 깨끗하다 이렇게 하지 말아라 하기로. 그 다음 그 다음이요. 부름을 사양치 않고 아니하고 왔노라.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 왜 나를 오라고 했느냐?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니까요. 고넬료가 참 이게 보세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의 모습이에요. 보세요. 경외하는 사람 모습 올 때 어떻게, 베드로가 집, 집에 들어올 때 어떻게 했다고요? 그 절을, 절을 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나도 사람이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세워가지고 하면서 어? 내가 이렇게 위법인 줄 알지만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셔서 내가 왔다. 그 말씀 따라서 왔다. 어? 나를 왜 불렀냐라고 하니까 그 다음 보시죠. 예? 고넬료 가로되 나흘 전에 이맘때에 내 집에서 제구 시 기도 시간에 제구 시 기도를 하는데 홀연히 한 사람이 빛난 옷을 입고 내 앞에 서서, 그 다음에요. 말하되 고넬료야 하나님이 네 기도를 들으시고 네 구제를 기억하셨으니, 그 다음에요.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저가 바닷가 피장 시몬의 집에 우거하느니라 하시기로. 삼십삼 절이요. 내가 곧 당신에게 그 사람을 보내었더니 사람을 보내었더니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이것이 바로 오늘 함께 나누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누구 앞에서 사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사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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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하고 살면 돼요. 내 앞에 지금 누가 계세요? 주님이 계세요. 주님 앞에서 사는 거예요.
그것이, 그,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삶이에요. 할렐루야. 오셨으니 잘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예? 그러면서, 어? 예. 다시 봐봐요. 다시 봐봐요. 시작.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더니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우리 사랑하는 식구들도 다 이 시간 주님 앞에 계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앞에 그, 그 말씀을 듣고 그 주신 말씀을 믿음으로 주신 은혜 속에 살도록 하기 위해서 그, 그 말씀이 사실은 이 진리의 말씀이고 은혜의 말씀이고 영생의 말씀이잖아요. 은혜의 복음이잖아요. 그러죠? 그, 그 말씀을 듣고 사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주님 앞에 있나이다. 예전부터 말씀을 이제 전하려고 하면 올라가잖아요. 성경 봉독자하고 같이 올라가서 저기, 저기 쓰잖아요. 저기 있으면 저 앞에서 무슨 기도하는지 아세요? 무슨, 무슨 기도 할 것 같아요? 눈 감고 찍어봐요. 무슨 기도 할 것 같아요? 예? 이, 이, 요 기도예요. 제가 지금 주님 앞에 섰습니다. 주님, 예, 주님 말씀하옵소서. 예, 우리가 지금 주님 앞에 서 있어요. 그래서 주님이 나를 통해서 뭐 하시도록? 말씀하시도록. 할렐루야. 그러니까 그것이 설교할 때만 그러, 그러지 말고 <laughs> 언제 그래야 돼요? 모든 삶이 그래야 돼요. 모든 삶이. 운전을 할 때도 그러고, 내가 누구를 만날 때도 그러고, 내가 뭐, 뭐 할 때도 그러고, 그 하여튼 우리, 우리의 모든 삶이 다 누구 앞에서 사는 삶이에요? 주님 앞에서 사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주님이 이끌어 가실 거예요, 앞으로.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정말 고넬료와 그 집이 하나님을 경건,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그 경건하여 그 구제하고 주님 앞에 드리는 그 모든 기도가 다 상달되고 응답되어지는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식구들의 삶도 주님이 그렇게 이끌어 주시기 위해서 오늘까지 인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직 복음을 믿음으로 그 주시는 마음 예수의 이름으로 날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 앞에 무릎 꿇고 사는 이 복이 우리 모두에게 넘칠 수 있기를 예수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다음 보시죠. 그 다음 보면요, 베드로가 입을 열어 가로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취하지 아니하시고. 어, 보니까 벌써 그 그러잖아요. 여러분도 알아요. 그 이렇게 주님이 함께 하시는지 안 하시는 안 하시는지를 여러분도 알, 느끼잖아요. 그렇죠? 잘 못 느끼세요?
하여튼 그래요. 예? 이번, 이번 팔십 차 특별 세미나가 주님이 함께 하시는 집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주님이 주님의 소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도록, 그래서 우리가 아멘도 하고 또 옆에서 또 열심히 뭐 해야 돼요? 위에서 기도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같이 참여해서 기도하시고, 같이 참여 못하더라도 이, 이 실시간 영상을 링크를 보시면서 거기 실시간으로 들으시면서도 함께 위에서 기도하시면서 함께 옆에서, 어, 옆에서 같이 중보할 때에 주님이 기도를 하면 누구를 보내요? 예, 천사를 보내잖아요. 천사를 보내서 그 모든 것 속에서 그 이렇게 그, 그 생각을 잃어버리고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주장하시고 주관하셔서 하나님의 소원과 뜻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 보시죠. 그 다음 보면요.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아, 이것이 구원이 우리 유대인에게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에서 뭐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받으신 줄을 누구를 보고 깨달았다고요? 고넬료를 보고 깨달았다고요. 이 일을 통해서. 그래서 이 일이 예루살렘의 큰 뭐예요? 회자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양 십일 장에 보면 그 베드로를 힐난하려고 너는 수제자가 돼가지고 그렇게 옛날에도 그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그렇게 이렇게 하더니 넌 지금도 어떻게 그렇게 그렇게 그러, 그러고 있느냐라고 하는데, 베드로가 가서 옛날에는 음매 기주고 해가지고 찌그러져 있었는데 그때는 뭐예요? 무슨 말이냐, 나도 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님이 이런 환상을 내게 보여주시고 이렇게 했는데 갔더니 우리가 성령을 받을 때 임했던 똑같은 성령의 일하심이 나타났는데 내가 어? 내가 하나님보다 내가 저하냐? 하면서 막 그래가지고 아 그러냐고. 그래서 그 예루살렘 회의, 회의 예루살렘에 있는 그 유대인들을 갖다가 뭐 했어요? 그들이 다 그, 그 앞에 굴복을 시켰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 이 이방인들도 뭘, 뭘 얻는다? 구원받을 그 회개의 세례가, 성령의 세례가 베풀어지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돼가지고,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그 이방인의, 이방인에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귀한 계기가 된 줄로 믿습니다. 네, 이, 이, 그것이 이 일이에요. 그래서 삼십육 절부터 보세요. 그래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 전한 복음의 내용이 이거예요. 입을 열어 가르, 입을 열어서 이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만유의 주 되신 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에게 보내신 말씀. 이, 그, 이것이 바로 뭐냐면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 가서 내가 우리가 지금 주님 앞에 있으니 우리에게 그 말, 무, 무엇이든지 말씀하시라고, 그리고 듣겠습니다라고 한 그 말씀이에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 보시죠. 곧 요한이 세례를 반포한 후 갈릴리에서 시작되어 온 유대에 두루 전파된 그것을 너희도 알거니와. 무슨 복음 전하셨어요? 예수님이 천국 복음 전하셨죠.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시면서 천국 복음 전파하시면서, 그 다음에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저가 두루 다니시며 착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이, 이 천국 복음을 전하면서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다음 보시죠. 그 다음 보면요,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의 행하신 모든 일을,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를, 그를 저희가 나무에 달아 죽였으나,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다. 함께 우리가 거기에 동역했다. 그러면서 그 다음 보시죠. 죽였으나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내시되, 그 다음 보세요. 사십일 절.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요. 누구에게 나타났어요? 누구에게 나타났어요? 제자들에게 나타났잖아요. 그렇죠? 모든 백성에게 나타난 것이 아니고 누구에게 나타났어요? 제자들에게 나타났어요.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일어나신 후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나타나셨다. 우리가, 우리가 그분을 모시고 그분과 함께 먹고 그분을 보고 그분과 함께 그 부활하심을 우리가 지금 뭐하고 있는 거예요? 증거하고 있다. 우리는 그, 그 일의 증인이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누가, 누가 증인이에요? 본자가 증인이에요. 함께한 자가 증인이고 들은 자가 증인이 아니고, 누가 그러던데 이렇게 이렇게 그러다고 합디다. 이것은 뭐예요? 그것은 증인으로서, 증거로서의 효과가, 효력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아무리 많은 지식과 지혜를 사람에게 들어도 그것이 온전한 뭐, 뭐가 될 수는 없어요. 온전한 믿음이 될 수는 없어요. 그래서 뭘 받아야 돼요? 예, 뭘 받아야 돼요? 예? 번지수가 틀린데? 여기 사랑의 빛교회 아니에요? <laughs> 할례를 받아야지, 할례를. 아이고, 참. 그 두 번째 언약이 이루어져야 돼요. 그 할례를 받아 두 번째 언약이 이루어져야만 이 온전한 믿음을 갖게 돼요. 그래서 마음으로 하나님을 확실하게 알고 마음에서 명령으로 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사는 생명과 복을 누리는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가지고 그 아브라함에게 뭘 베푸는 거예요? 할례를 베푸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살도록, 완전한 자의 삶을 살도록 주님이 그렇게 이끌어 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오늘 성령님에 의한 마음의 할례를 받아서 생명 주시는 영으로 성령님 안에서 오신 주님에게 주시는 그 뭐예요? 그 생명을 먹어야지, 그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지 우리가 온전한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영생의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이 이렇게 생각해요. 미, 복음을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그러면 그것을 상당히 추상적으로 생각해요. 그냥 복음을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추상적인 개념이라고 그러니까. 근데 사실은요, 복음을 믿음으로 사는 것은 뭐예요? 상당히 구체적인 거예요. 주님이, 주님이 약속하신 그, 그, 이, 그, 그 논리적으로, 저, 이론적으로 정리해 놓으신 것이 실제로 나의 삶에 뭐야 돼요?
이루어져서 나로 하여금 그분의 생, 그분이 공급해 주시는 생명을 먹고 주시는 마음으로 사는 거니까. 그, 그, 그 이론은 그, 그 뭐라 그래야지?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이 성경적인 지식은 그것은 아, 이렇게 사는 것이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라고 그렇게, 그건 추상적일 수 있어요. 근데 그 추상적인 그것이 뭐가 돼야 돼요? 내 속에서 뭐가 돼야 돼요? 실제가 돼야죠. 그래서 하는 것이 바로 뭡니까? 그것이, 그래서 하는 것이 바로 경건의 연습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다 알고 다 듣고 있어도 뭐 하지 않으면, 경건의 연습을 모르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뭐만, 뭐만 한대요? 다툼과 그 논쟁만 일으켜가지고. 이, 이 복음을 믿음으로 사는 삶은 실제적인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때그때 그시그시마다 주님이 내 안에서 뭐 하신다고요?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듣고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여기 보세요. 고넬료도 그러고 베드로도 그러고 움직이는데, 아, 자기가 아, 이렇게 가면 좋겠구나, 이렇게 가야지, 그래서 갔어요? 아니에요. 분명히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뭐 한 거예요? 그 말씀대로 가서 사람을 보내라고 해서 보내고, 가서 올 테니까 같이 가라 그래서 같이 가가지고 가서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우리가 주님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입을 열어서 그 말씀을 증거하니까, 증거할 때 주님이 성령이 역사하시는 것을 그들이 뭐 하는 거예요? 다 구체적으로 내가 경험한 것, 내가 본 것들을 그들도 또 동일하게 보고 있고 경험하는 것을 그들이 다 보고 있는 거잖아요. 알고 있고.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에서 정말 우리가 이, 이 믿음으로 살 수, 살 수 있기를, 복음을 믿음으로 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경외하며 사는 자는 누구 앞에서 산다? 하나님 앞에서 산다. 지금 우리가 주님 앞에 있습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말씀하옵소서, 우리가 듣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앞에서 이렇게 그 주시는 말씀을 듣고 주님을 따르는 이, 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는 영생의 삶을 사는 우리 모든 식구들이 되길 예수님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면 주님은 뭐예요? 그 기도를 주님은 특지, 즉, 그, 그, 그대로 이루어 주신다는 사실을 느헤미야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세요. 느헤미야 일 장, 일 장 십일 절 보시죠. 일 장 십일 절 보면은 느헤미야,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서 돌아온 사람들, 갔다가 돌아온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예루살렘 성이 지금 말이 아니라 그러네요. 그러니까 한번 보세요. 그 일 장 일 절서부터 보세요. 일 장 일 절서부터 보면은 하갈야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에 기스, 기스월, 기스, 기스를월, <laughs> 왜? 내 수산궁에, 왜 그렇게 하면 지금 눈을, 이게 눈이 감기신 분들이 다섯 분이 계세요. 다섯 분이.
<laughs> 빨리 끝낼게요. 빨리 끝낼게요. 빨리 끝내야지 저걸 하니까. 하여튼 수산공에 있었어요. 그런데 그 다음 보세요. 나의 한 형제 중에 하나니가 두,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 사람과 예루살렘의 형편을 물은즉 그, 그 온 사람하고 뭐, 지금 어떠냐라고 물어보니까 보세요. 삼 절 저희가 내게 이르되 사로잡힐 힘을 면하고 남은 자가 그 도에서 큰 환난을 만나고 능력을 받으며 예루살렘은 회, 예루살렘 성은 회파되고 성문들은 소화되었다는 거예요. 아, 너무너무 너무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느헤미야가 이, 이 소리를 듣고 그 다음 보시죠. 사 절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아, 우리가 이렇게 죄를 져서 우리가, 우리가 이렇게 어리석어서 무지해가지고 주님의 마음을 모르고 우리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 고통, 이 비참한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회복되질 않습니다. 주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주님 앞에 뭐 하고 있어요? 용서해 주시라고 기도를 하고 있어요. 기도를 하는데 그 다음 보세요. 십일 절 보시죠. 십일 절. 십일 절. 긍휼을 베풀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시작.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날 종으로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에 내가 왕의 술 관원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왕의 술을 관원이 술 맡은 관원장이 됐다는 것은 왕하고 왕이 신뢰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술에다가 뭘 타는지를 모르잖아요. 그죠? 그냥 타가지고 그냥 그 한 잔 먹으면 한 잔 먹고 그냥 가는, 가는 수가 있잖아요. 그러죠? 그러니까 제일 신뢰하는 사람을 그 술 맡은 관원장을 줘요. 느헤미야가 술 맡은 관원장이 됐어요. 그런데 그, 이, 이렇게 그, 그 고국에 대한 예루살렘 성에 대한 이 얘기를 듣고 주님 앞에 금식하면서 주님, 이, 이, 이 왕에게, 이, 이 왕에게 은혜를 입게 해달라고. 그래서 어떻게든지 저것을 좀 어떻게 회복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래서 찾아보진 않았는데 누가 그러더라고요. 느헤미야가 이, 이 예루살렘 성을 회복하는 시간이 며칠이었을까요? 무진장 빨리 했어요. 오십이 일 만에 그 성을 회복했어요. 할렐루야! 어떻게 했을까요? 주님의 은혜를 입어서. 하나님이 누구의 기도를 들으는 거예요? 느헤미야, 경건한 자의 기도를 듣는다. 느헤미야의 기도만 들으면 쓰겠어요. 여러분의 기도를 주님이 들으셔야지. 경건한 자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것을 느헤미야를 통해서 뭐하고 계시는 거예요? 보여주고 계시는 거잖아요. 느헤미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와, 왜 번지수가 완전 여기 사랑의 빛교회 아니에요? <laughs> 그 다음 이 장, 그 다음에 이 장 일 절에 봐봐요. 이 장 일 절. 그렇게, 그렇게 은혜를 입게 해달라고 그랬더니 아닥사스다 왕 이십, 이십 년 니산월에 왕의 앞에 술이 있기로 내가 들어 왕에게 들어 드렸는데 이전에 내가 왕 앞에 수색이 없었더니, 어, 근데 얼굴에, 얼굴에 수색이 없었는데, 그 다음 이 절이요. 왕이 내게 이르되 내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내 얼굴에 수색이 있느냐? 이는 필연히 내 마음에 뭐가 있다? 근심이 있음이로다. 그때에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아, 주님이 내 기도를 들으셨구나 라고 하면서 뭐 하는 거예요? 이제, 이제, 이제 보고를 드리는 거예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보세요. 그 다음 왕이 대답하되 왕은 만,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하옵소서. 나의 열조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무하고 성문이 소화되어 싸우니 어찌 내 얼굴에 수색이 없사오리까? 그 얘기를 들으니까 이, 이, 이것, 이것 때문에 그럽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 보세요. 왕이 내게 이르되 그러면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뭐하고? 묵다가 주님 주님께 기도하고 주님께 기도하고 그 다음에 뭐 하는 거예요? 왕에게 보고하는 거예요. 왕에게 고하여 가로되 만일 왕이 만일 즐겨하시거든 종이 왕의 목전에 은혜를 얻어 싸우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열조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중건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근데 문제는 뭐가 문제냐면 왕이 느헤미야를 뭐예요? 총애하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 보세요. 그때 왕후도 왕의 곁에 앉았더라. 왕이 내게 이르되 내가 몇 날에 행할 길이며 어느 때에 돌아오겠느냐 하고. 그러니까 빨리 너는 없으면 안 된다고. 넌, 넌 나랑 같이 있어야 된다고. 너 어, 그럼 얼마면 되겠냐고. 언제 오겠냐고. 그러니까 그 하겠냐 하고 왕이 나를 보내기를 즐겨하기로 내가 기한을 정하고, 그 다음 또 내가 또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즐겨하시거든 강서편 총독들에게 내리는 조서를 내게 주사 저희를 나를 용납하여 유다까지 통과케 하시고, 그러니까 가는 길도 순탁하게 할 수 있도록 다 조치를 다 취해놓고, 이것이 지혜 아니겠어요? 할렐루야! 이것이 지혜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 보시죠. 또 왕의 삼림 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려 저, 저로 전에 속한 영문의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나의 거할 집을 위하여 들보 재목을 주게 하소서 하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하나님의 선한 도우심으로 그 모든 것이 다 순적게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며칠 만에 다 끝내고 끝냈다고요? 오십이 일 만에. 이건 찾아봐야 돼. 정확하지 않아요. 하여튼 그렇게 순적히, 그렇게 순적히 됐다고요. 하나님이 누구의 기도를 들은다고요?
경건한 자의 기도를 들으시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식구들, 아유 내가 기도한다고 되겠어? 그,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예? 우리 누구 앞에 있다고요? 주님 앞에 있어요. 주님 그러시잖아요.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나의 기쁨이며 나의 면류관 아닌 사랑하는 자들아, 주 안에 서라. 그러면서 그것이 사 장 일 절에 빌립보서 사 장 일 절에 주 안에 서라 라고 하고 사 장 육 절에 뭐라 그러세요? 사 장 육 절 봐봐요. 사 장 육 절 시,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시, 육, 칠 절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리고 그 다음 팔 절 보세요. 그리고 우리가 그 주시는 마음으로 무엇이든지 그 주시는 마음으로 그 경건하고 참되고 옳고 하여튼 뭐 하여튼 그 주시는 마음으로 살아라. 할렐루야. 그 다음 보세요. 구 절. 너희는 시, 크게 읽어요. 시작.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심을 보게 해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염려할 일이 있어요. 근심 걱정할 일이 있어요. 보고 들리는 것이 너무 마음 아픈 일이에요. 울, 울, 눈물이 안, 안 나올 수 없는 상황이에요. 정말 기가 막힌 상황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그 느헤미야가, 느헤미야가 하는 게 바로 뭐예요? 그때 기도예요, 기도. 주님 안에 사는 자도 뭐 하는 거예요? 경건하게 사는 사람, 그 경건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도 뭐 하는 삶을 살아요? 기도하는 삶을 살잖아요. 그럼 기도하면서 이걸 어떻게 할까? 이 고민을 어떻게 할까? 그걸 그렇게, 그렇게 기도하는 게 아니고 기도하는 것은 뭐가 있어요? 기도하는 법이 있어요. 향 만드는 법이 있는 것처럼 향이 기도잖아요, 결국은요. 그 법대로 기도하라. 뭘, 뭘, 무엇이 이루어지도록. 그래서 여러분 집에 가서 읽어보세요. 느헤미야 일 장 보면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언약을 이루어 주시라고 이렇게 기도를 해요, 느헤미야가. 그래서 하여튼 법대로 기도하는 거예요. 이렇게 기도했어요. 기도하니까 주님이 뭐 해주세요? 그 기도를 들어주시는 거예요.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그거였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산다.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서 주시는 그 마음을, 그 말씀을 듣고 주시는 마음으로 사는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살도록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택하시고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저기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에 예? 너희를 이제부터 뭐라 하지 않는다? 종이라 하지 않는다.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한다. 그러나 너희는 뭐다? 친구다. 이제 아브라함을 하나님 무엇이라 그랬어요? 벗이라 그랬잖아요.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킬 때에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우리가, 우리가 아브라함에게 숨길 것이냐 하면서 다 얘기해 주잖아요. 그렇죠? 하나님께 들은 것을 다 이야기해 줘요. 그 우리는 그 말씀을 듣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할렐루야.
그래가지고 그러면서 그, 그렇게 그렇게 살도록 하신 이유가 바로 뭐냐면, 우리가 주님을 택한 것이 아니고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택해서 그렇게 주님의 그, 그 일하심을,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시는 마음을 가지고 사는 삶, 그 삶이 바로 무슨, 뭘 맺는 삶이에요? 열매를 맺는 삶이에요. 그 열매가 항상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를 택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것이 <laughs> 누구의 기도를 들으신다고요? <laughs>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열매를 맺고. 할렐루야. 그리고 그리고 십칠 절에 보시죠. 십오 장, 요한복음 십오 장 십칠 절 시, 시작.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다. 이게 새 계명이잖아요. 예수의 이름이에요. 예수의 이름으로 살도록. 할렐루야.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며 그렇게 서로 마음으로 뜨겁게 피차 사랑하며 살도록 하기 위해서 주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님이 말씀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 속에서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 앞에서 경건한 삶을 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사는, 그 주님의 주신 음성을 듣고 주시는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며 사는 그런 귀한 은혜와 복이 있게 되기를 예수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직 복음을 믿음으로 사시기를 예수 간절히 축복합니다.